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옥이맘입니다. 오늘은 행복한 꽃그릇 영상에 한번 담아 보겠습니다. 칠월 특가로 온 화분이고요. 어, 제일 먼저 소개해 드릴 거는 칠월 특가 화분, 예, 팔 번, 번호가 팔 번입니다. 예, 네 개 플러스 두 개, 에, 서비스로 두 개 더 따라가는 네 개 가격으로 이만 원에 드리고요. 어, 두 개 더 추가로 드립니다. 아, 개당 삼천삼백 원 꼴치네요. 아, 그러면 사이즈 한번 볼게요. 제가 이제 한 가지 한 가지씩 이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화분이 여러 가지 왔어요. 자, 요거 사이즈는 팔 점 오 센티미터 됩니다. 입구가 팔 점 오 센티미터 되고요. 높이도 팔 점 오네요. 자, 굽이 이렇게, 예, 튼실하게 세 개로 이렇게 달았는데요. 굽이 좀, 어, 큼직큼직하게 달아놨네요. 어, 색상은요, 세 가지 색상입니다. 두 가지가 한 가지 색상으로 두 개씩 두 개씩 다 이렇게 같아요. 색상이 세 가지 색이고요. 여섯 개입니다. 예, 아주 저렴하게 특가로 보내드리는 화분이고요. 아, 요거는 이제 소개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아주 저렴하죠. 예. 자, 두 번째로 보여드릴 화분은요, 양이, 양이 버스, 양 버스 제목이 그러네요. 이름이. 예. 근데 이것도 육 종인데요. 육 종에 삼만 삼천 원입니다. 가격이 개당 오천오백 원 치고요. 어, 지금 사이즈는 지금 알려드리겠지만은 디자인이 똑같지가 않아요. 여섯 개가 다 조금씩 다 다르게 생겼죠. 그래서 이제 하나씩 알려드릴게요. 이렇게 생긴 거 있습니다. 아주 밑덩어리 넓게 이제, 어, 십 센티미터, 십 점 오 센티미터고요. 어, 십사입니다. 여기는 십사. 굽은 없어요. 굽 없이 약간 살짝 높이, 높이감이 살짝 있고 물 빠지면 정말 괜찮을 것 같아요. 어, 자, 요거 위에 지금 이거 심는 이거 심을 자리 이거 입구가요, 어, 육 센티미터. 어, 이쪽으로는, 어, 십이 센티미터. 예, 위에가 조금 작게 이제 느껴지면 넓적해서요. 흙은 많이 들어갈 것 같네요. 그래도, 어, 귀엽지 않아요? 양이. 예, 이런 거 있고 디자인이 또 이렇게 생긴 것도 있어요. 아, 이렇게 생긴 거 입구가 요건 칠 센티미터 되네요. 이쪽으로는 구 센티미터. 자, 이렇게 손을 들고 있죠. 아, 높이는 한 높이가 구 센티미터 가량 돼요. 높이는. 아, 심을 자리 이거 충분하죠. 이렇게. 아, 귀여워요, 캐릭터가. 자, 이렇게 생긴 것도 있고요. 요것도 아, 이건 네모나게 좀 비슷하게 사각으로 되는데 십 센티미터입니다. 이쪽은 팔 센티미터이고요. 살짝 직각이네요. 아, 높이가 팔 점 오 센티미터 됩니다. 이렇게 생긴 디자인도 있고요. 아, 자, 이거는 양이가 누워 있어요. <laughs> 아, 칠 센티미터, 이쪽으로는 구 센티미터, 자, 높이가 어, 구 센티미터 가량 되고요. 자, 살짝 누워 있어요. 얘는 지금. 아, 이렇게 생긴 것도 있어요. 너무 귀여워요. 예, 귀엽죠? <laughs> 아, 입구가 팔 센티미터 되네요. 아, 팔 센티미터라고 보시면 돼요. 높이가 요거는 살짝, 아, 이제 앞쪽으로는 한 십이 센티미터가 되고요. 요 좀 낮은 데로는 한 구 센티미터 좀 안 되는 것 같아요. 아, 이렇게 생긴 모양입니다. 생긴 뭐 디자인이 다 각자가 틀려요. 아, 이것도 좀 비슷하지만은 또 다르네요. 아, 자, 칠 센티미터 되고요. 이쪽으로 팔 센티미터. 자, 높이 한번 볼게요. 높이도 십이 센티미터, 앞에는 십이 센티미터, 뒤에는 좀 낮아요. 구 센티미터도 되고 그래요. 자, 이렇게 생긴 디자인도 있고요. 어, 이렇게 해서 여섯 개 다 몽땅 보여드렸는데요. 아, 양이분, 이거는 양이 버스라고, 뭐 버스, 예, 양이 버스라고 이름이 그러네요. 아, 가격이 삼만 삼천 원, 예, 개당 오천오백 원치입니다. 어, 다른 것도 아, 이제 보여드리겠어요. 자, 이번에 이제 보여드릴 화분은요, 이제 사각 롱분입니다. 사각 롱분이고요. 이름이 꽃마을 사 번으로 주문하시면 돼요. 육 종이고요. 이만 칠천 원. 예, 육 종에 이만 칠천 원이 되겠습니다. 아, 개당은 사천오백 원 꼴치이고요. 아, 깔끔하게 아주 깔끔하게 생겼어요. 요거 사이즈 한번 보실게요. 아, 팔 센티미터. 예, 높이가 십일 점 오입니다. 그래서 사각분이고요. 롱분입니다. 롱분. 아주 깔끔하게 디자인도 그렇게 만들었고요. 꽃도 예쁘게, 정말 예쁘게, 예, 아주 화사하고 깔끔하게 생겼어요. 이렇게 해서 색상이 약간씩 다르지만은 똑같이 사이즈도 같고 생김도 똑같습니다. 예, 이것이 지금 여섯 개, 육 종이 이만 칠천 원이 됩니다. 이만 칠천 원. 이름이 꽃마을, 예, 사 번. 이렇게 주문하시면 돼요. 꽃마을 사 번이고요. 색상은 정말 단아하고 정말 깔끔하게 화사하게 생겼죠. 꽃도 예쁘고. 예, 이렇게 여섯 개 소개해 드렸어요. 또 한 가지 소개해 드릴 거는 이제, 예. 자, 이 화분은요, 여주, 예, 굽돌이, 이름이 여주 굽돌이입니다. 굽돌이, 내 생각에는, 생각에는요, 이거 굽이 아주 이렇게 생긴 건 또 처음 보죠. 아주 신상이고, 어, 제가 받은 중에 다 신상으로 오늘 왔어요. 이거. 어, 요 프릴이 살짝 있죠. 예, 요 세 개가 한 세트씩 이렇게, 예, 됩니다. 삼 종.
삼 종 한 세트인데요. 색상을 랜덤으로 보내드린다고 합니다. 색상을 랜덤이고요. 만약에 이제 이 구종을 한 번에 다 구매하시면요, 그러니까는 삼 종 세 세트죠. 한 번에 구매하시면 십 퍼센트 디씨 해드리고요. 어, 십 퍼센트 디씨 해서 구만 사천오백 원입니다. 아홉 개에 구만 사천오백 원이고요. 어, 요것도 이제, 어, 한 만 오백 원, 예, 저렴하게 구매하실 수 있네요. 어, 한 세트, 두 세트, 세 세트를 한꺼번에 구매하시면은, 예, 그렇게 좀 저렴하게 디씨, 십 퍼센트를 디씨 해 드린다고 합니다. 예, 그럼 이제 한번 사이즈 볼게요. 이거 아주 예쁘게 잘 만들은, 어, 화분입니다. 이렇게 아주, 예, 딱 손에 쥐기도 좋잖아요. 이렇게 심어서 옮길 때도 그렇고 밑에 손이 싹 잡힙니다. 자, 프릴이 이렇게 살짝 살짝 다 프릴이 있는 분이고요. 아주 사랑스럽게 만들었어요. 어, 십오 센티미터네요. 십오 센티미터, 예. 십오 센티미터, 높이가 십이 점 오, 십이, 예, 십이 센티미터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예. 이런 거 있고 또 조금 적은 것도 있고 나도 잘 모르겠어요. 요거 큰 거, 큰 거 세 개 있고, 예, 요거는 사이즈가요 십사 센티미터, 일 센티미터가 적어요. 예. 이런 것도 랜덤으로 보내시는지 그거는 이제 문의도 또 하셔야 될 것 같기도 하고, 제가 잘못 이해가 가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예, 일단은 이렇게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어, 사이즈 디자인 똑같고요. 어, 사이즈는 이제, 예, 일 센티미터 크고 작은 거 있어요. 큰 거 일 센티미터 좀 큰 것도 있고 일 센티미터 작은 것도 있고, 그렇지만 디자인은 똑같습니다. 꽃이 색상하고 좀 다르고요. 어, 이렇게 해서 요거 지금, 어, 세 개 구매하시면요. 어, 세 개 구매하시면은 삼만 오천 원입니다. 삼만 오천 원. 사, 세 개, 삼 종에 사, 삼만 오천 원이 되고요. 마이너스 이제 구 종을 구매하시면은 이제 십 퍼센트 디씨 해서 이제 구만 사천오백 원이 되겠습니다. 예, 그러면 이제 할인 받으면서 구 종을 이제 구매하시면, 우리 다육, 어, 진짜 다육이는 이제 여기다가 내가 이제 심을 거 가만 생각해 보니까요. 어, 그거 좀 군생 있죠. 국민이 군생들도 심어도 요거 예쁠 것 같아요. 어, 그리고 또 창도, 예, 창들도 얼마든지 심을 수 있어요. 십오 센티미터, 예, 큰 거 십오 센티미터도 되고 그래요. 자, 뭘 심어도 다 이쁠 것만 같습니다. 예, 그럼 이제 요거는 소개 이제 이렇게 마치도록 하고요. 예, 화분은 이제 소개 여기서 마칠게요. 그리고 또 소개할 거죠. 이제 뭐 한 가지 있는데요.
어, 별사탕 어, 세 가지 보낸 것 같은데 이거 바, 온 거는 하나밖에 안 왔어요. 어, 별사탕 일 킬로그램 사천 원이고요. 어, 사천 원. 색동별 일 킬로그램에는 삼천 원. 어, 색동석 일 킬로그램 삼천 원. 어, 두 가지, 세 가지가 왔다고 이제 보냈다고 했는데 한 가지밖에 안 왔어요. 포장하는 데서 착오가 있은 것 같기도 하고 모르겠어요. 어, 아무튼 이거 별사탕은 일 킬로그램 사천 원짜리입니다. 일 킬로그램 예, 사천 원짜리고요. 이제 두 가지 일 킬로그램, 킬로에 삼천 원짜리는 색동석, 어, 색동별 두 가지는 일 킬로그램에, 일 킬로그램에 삼천 원씩 한다고 합니다. 자, 이거 수요하시는, 필요하시는 분들, 이거 다 이런 것들만 좋잖아요. 위에다가 마무리할 때도 되고 섞어서 써도 되고 다 돼요. 아, 필요하신 분들 주문하시길 바랄게요. <laughs> 어, 오늘도 이렇게 간단하게 소개 마치도록 할게요. 오늘 화분들 좀 어떠세요? 아, 이쁘죠? 화분들 마음에 드시면 꼭 이제, 어, 주문해서 한번 써보시길 바랄게요. 자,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예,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안녕히 계십시오. 감사합니다.